트레이더 Choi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종목은 바로 이 엑시콘인데요. 자, 지금 이 엑시콘 같은 경우는 현재 3.15%가량 지금 상승세가 이어지고 있는데, 자, 지금 이 종목 보시다시피 지금 장 초반에는요 약 11.6%까지도 상승이 나왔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윗꼬리 길게 달렸죠. 지금 차익 실현 매물들 나오면서 좀 하락이 나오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지금 이제 엑시콘뿐만 아니라 지금 이 반도체 그리고 반도체 소부장주들 다시 한 번 더 상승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사실 이번 주에는 좀 많이 좀 많이 지지부진했던 건 팩트입니다. 자, 근데 이 엑시콘뿐만 아니라 지금 반도체 섹터가 왜 상승이 나오고 있냐면요. 자, 일단 스타게이트양 모멘텀들이 다시 한 번 더 부각이 되면서 지금 미 증시에 반도체 섹터들이 상승세가 굉장히 크게 나왔습니다. 자, 그 여파로 인해서 국내 증시에 반도체 관련된 종목들도 좀 크게 상승이 나왔는데, 자, 그러면은 왜 하락이 왜 지지부진하고 왜 조정이 나왔는지를 한번 체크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이 또한 이제 미국 증시가 좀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자, 일단 실제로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굉장히 많이 떨어졌었고요. 그리고 또 오클로양 AI 버블론이 다시 한번 더 또다시 나오면서 지금 반도체 섹터의 투자 심리가 좀 많이 좀 꺾였던 부분들이 팩트였습니다. 하지만 투자 심리가 살짝 그 관련된 악재 아닌 악재들로 인해 가지고 좀 살짝 꺾였던 건 팩트지만, 실질적으로 수치상으로 봤을 때는 오히려 조정 구간이에요. 건강한 조정 구간이었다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자, 왜 그러냐면요. 일단 뭐 반도체 섹터 같은 경우는요, 일단 메모리 관련된 내용들도 굉장히 좀 많이 나오고 있고요. 특히나 지금 시스템 반도체와 그리고 이 디램의 수요들은 굉장히 증가를 많이 하고 있고, 특히 디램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좀 가격들이 상승이 나오면서 심지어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반년 사이에 4배 이상 폭등이 나오고 있다라고 말이 나올 정도로 지금 굉장히 좀 잘 나오는 모습들 지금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일단은 AI 모멘텀이 계속해서 일단 상존하고 있었던 건 팩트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AI 데이터 센터를 건설하고 있으나, 자, 아직 이제 시작 단계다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자, 심지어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AI 시대의 변화에 지금 이제 막 시작하는 것을 우리가 보고 있다라고 말이 나올 정도로, 자, 지금 일단은 AI 시대로 이제 들어가는 진입 초입 부분이기 때문에 그 관련돼 가지고 아직까지 현재 이제 뭐 AI 인프라 관련된 수요 같은 경우는요 더욱더 증가를 할 것이다라고 한번 의견 드릴 수 있겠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엑시콘 같은 경우는 이제 좀 수혜 기대감이 좀 커지고 있는데, 자, 그럼 엑시콘이 대체 어떤 기업이길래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자, 이 엑시콘 같은 경우는요 반도체 장비 관련된 종목인데요. 자, 특히나 이 삼성전자 value chain 관련된 종목입니다. 근데 이 삼성전자 어떻습니까? 요즘에 굉장히 잘 나와요. 자, 심지어 지금 뭐 호재들을 계속해서 나오고 있죠. 뭐 이제 낸드와 디램 관련된 내용들도 있겠지만 특히나 HBM 관련된 내용들도 좀 크게 부각이 되고 있다라고 한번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자, 지금 이 SK 하이닉스는 그전에 잘 나가고 있었는데 삼성전자가 지지부진했던 내용들을 지지부진했던 이유는 딱 하나였습니다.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요 엔비디아의 HBM3 12단 관련돼가지고 퀄테스트가 진행이 되고 있었는데 납품하지 못했어요. 그 뜻은 무엇이냐?
퀄테스트에서 통과를 하지 못하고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자, 근데 SK하이닉스는 어땠습니까? 통과를 했죠. 그러면서 실질적으로 계속해서 공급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좀 많이 힘들었는데, 자, 그러면서 이제 삼성전자 value chain 관련된 이제 종목들의 좀 죄송합니다. 삼성전자 value chain 관련된 종목들도 같이 좀 하락이 나왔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최근에 다시 한 번 더 지금 위상을 회복을 했죠. 그러면서 지금 다시 잘 나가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면서 이 삼성전자 value chain 관련된 종목들의 강세가 이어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우선 거두절미하고 본론만 먼저 말씀드린다고 하면은 지금 이 엑시콘 관련돼서 굉장히 중요한 정보가 제 손에 들어왔습니다. 자, 모두에게 좀 도움이 될 만한 그런 정보고요. 이 영상 끝까지 봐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릴 건데, 자, 일단 최근 들어서 이 엑시콘 관련돼서 문의 문자들 굉장히 많이 들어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아무래도 최근에 연락을 주시는 분들 중에 제 정보를 좀 받아보셨거나 또는 제 영상을 보시고 나서 수익 실현 제대로 못 보시고 계시는 분들이 워낙에 많이 늘어나다 보니까 지금 연락을 많이 주시고 계시는데, 자, 사실 이 주식 정보라는 게 별거 없습니다. 모두 다 아시다시피 이 세력들의 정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이 세력 정보 같은 경우는 개인 투자자분들은 좀 접하기 힘든 고급 정보 중 하나죠. 자, 현재 이 엑시콘 같은 경우는요, 아직까지도 시장에 밝혀져 있지 않은 굉장히 중요하고 강력한 호재들이 많이 남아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엑시콘 같은 경우는 또 그리고 또 현재 굉장히 많은 이슈와 뉴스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자, 이러한 이슈들과 차트보다는 사실상 이 세력들의 움직임이 제일 중요하다. 이 세력들이 언제 얼마큼 주가를 끌어올리고 또 언제 얼마큼 주가를 끌어내리냐에 따라서 우리들의 이 수익률이 크게 좌지우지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주식하시는 분들 중에서 이 세력들 때문에 상당히 힘들어하시고 답답해하시는 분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여의도 증권가 인맥들과 그리고 아는 경제부 기자까지 싹 다 총동원을 해서, 자, 이러한 자료를 진짜 어렵게 좀 돈을 주고 좀 구해왔는데요. 제가 먼저 해당 자료를 확인해 본 결과 현재 이 엑시콘 같은 경우는요, 아직까지도 시장에 밝혀져 있지 않은 굉장히 중요하고 강력한 호재들이 많이 남아 있었습니다. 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좀 속 시원하게 영상에서 오픈을 해드리고 싶지만 엠바고가 걸려있는 굉장히 중요한 정보다 보니까 조심스러운 상황인 건 맞는데요. 자, 그래도 이번만큼 여러분들 큰 수익 제대로 맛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좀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위에 핸드폰 번호 하나 나가고 있죠. 010-2757-9181로 엑시콘이라고 딱 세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요, 해당 자료 절대 금전 요구 일자 하나 없이 100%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고 있으니까요. 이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핸드폰 번호로 엑시콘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위에 번호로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시면 조금 더 빠르고 그리고 신속하게 정보를 드리겠지만, 진짜 정보가 필요하고 도움이 필요하더라도 이렇게 문자가 좀 보내시기 좀 꺼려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구글 폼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전문가 초이의 무료입니다. 무료 주식 상담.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타이밍이 곧 수익입니다. 고민만 하지 말고 프로 무료 정보 받고 대박 나세요 라고 이렇게 적혀져 있네요. 자, 여기 보시면은 진짜 간단합니다. 진짜 그냥 딱 보시고 나서 필요하신 정보, 뭐 필요하신지, 뭐 실시간 주식 종목이 추천이 필요하다 하시면은 첫 번째, 그리고 급등 종목 좀 봐달라 하시는 분들은 두 번째, 그리고 실시간 보유하고 계시는 종목을 좀 진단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세 번째, 그리고 맨 마지막이죠. 자, 실시간 100% 무료 통방 참여가 필요하신 분들은, 자, 여기 보시면은 네 번째 이렇게 딱 클릭을 해주시면 되는데, 자, 그러면은 이 네 번째 무료 정보 소통방이 진짜 있는지 없는지 궁금하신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입니다. 자, 지금 이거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는 그런 정보들, 그리고 좀 제가 보면서 상담받는 그런 종목들 말고도 좀 추천드리고 싶은 종목들, 그리고 매수 타이밍, 그리고 손절 타이밍, 그리고 이제 뭐 모멘텀 그런 것들 싹 다 정보 올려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정보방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자, 이 네 번째 클릭을 해주시면 되겠고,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두 번째 항목입니다. 원하시는 히든 종목 남겨주시면은 집중 공략 해드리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적혀있죠. 뭐 삼성전자가 필요하시면은 삼성전자 이렇게 써주신 다음에 다음 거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자, 여기 보시고, 그리고 이 세 번째 질문, 주식 투자 경력, 저는 이 정도입니다. 필수 아니에요. 선택입니다. 저는 일단 기본 5년 이상 하고 있기 때문에, 근데 여기 5년이 없네요. 자, 일단 3년 이상 딱 클릭을 해놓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그리고 이제 연령대가 어느 정도 되냐, 저는 30대 후반이니까 이제 30대 딱 클릭. 자, 그리고 이제 주식 투자 관련 방문 상담 신청도 가능합니다. 진짜 내가 문자로 그리고 전화로 상담 받는 것보다 내가 1대1로 보고 그 다음에 한번 트레이더님과 상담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클릭하시면은 볼 수 있다라는 점. 자, 그리고 이제 연락 딱 이렇게 끝나면 좋겠지만, 자, 연락을 제가 뭐 스케줄이 있을 거 아니에요? 스케줄마다 아니면 또 종목, 어떤 종목도 진짜 확 튄다, 지금 빨리 들어가셔야 된다, 따로 연락을 드려야 되니 연락 받으실 번호 남겨주시면은 답변 드린다. 지금 위에 핸드폰 번호 있죠? 제 번호거든요. 자, 010 하고 2757에 그리고 9181 딱 적어놓고 나서 제출 클릭 한번 딱 해주면은 끝이다. 되게 이 해당 구글폼 링크는 더보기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도움이 필요하신데 위에 핸드폰 번호로 연락 주기 좀 꺼려지신 분들은 이 구글폼 이용하셔가지고 도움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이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이 구글폼으로 바로 딱딱딱 해당 사항 체크하시고 나서 제출 한 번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의도 증권가에서 받은 VIP 리포트 자료뿐만 아니라 트레이더 Choi가 종목 추천도 해드리면서 매수 근거와 대응 전략 자세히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수익 실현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의 번호 010-2757-9181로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언제든지 도와드리고 있고요. 또 이렇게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트레이더 Choi가 이렇게 다양한 자료들도 같이 준비를 했습니다. 자, 최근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해주셨던 자료들 위주로 준비를 해드렸고, 간단히 내용을 말씀을 드린다면 급등 상한가 예상 종목, 핵심 매매 기법, 유망 테마, 종목별 차트 분석 등 다양한 자료도 프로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또 여기서 제가 준비한 자료 외에도 더 필요하신 자료들 있으시면은 말씀만 해주신다면은 이제 준비를 하면서 이제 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의 번호 010-2757-9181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이 VIP 자료 그리고 종목 추천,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준비해드린 이런 자료들 모두 다 100% 무료니까요. 자, 이러한 것들 받으시면서 수익 최대한 실현하셨으면 너무나도 좋겠고요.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